김건희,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머리 잘랐어.
머리? 빨리 맞춰.
뭐 했는데? 아, 뭐 했길래 또.
앞머리 잘랐는데?
뒷머리가 짧아 보여.
뒷머리는 그대로야.
아, 쏘리. 아, 앞뒤랑 헷갈렸다. 괜찮은데? 블럭이.
제가 어제 치킨랩이랑 삼각김밥을 샀어요. 반나키.
The best of the best. Mickey's. Mickey's Peach. 나 민아 이거 좋아할 것 같아서 사왔거든.
어.
페페로. 원 플러스 원. <laughs> 얼음물. 너무 장소 잘 고른 것 같아. 바로 가려서 살짝 햇빛 더.
그치? 내가 이거 먼저 먹어볼래. 지금 이게 너무 예뻐.
우리 자리 바꾸자 이따.
아니야. 나, 나 좀 봐봐. <laughs> 아, 지금 진짜 예쁘다고. 가만히 좀 있어봐. 저기, 요 나무 봐봐. 아, 그렇게 먹어. <laughs> 너무너무 예쁘단 말이야. 고개 좀 숙여봐봐, 이제. 아니! 아, 너무 예쁘잖아. 그리고 ranch보다는 치즈, 치즈 소스가 낫겠어. 아, 뭔가 아쉬워.
그만.
아, 나는 모른단 말이야. 아?
<laughs>
내가 시작할 거야. 알겠어? 나만 따라오는 거 <laughs> 하지 마.
Yes, sir!
아, 나 너무 못해서 화나나.
괜찮아. Relax, girl, my lady. Oh, my Mina.
그래. 이 곡은 정민아야. <laughs> 정민아야. 정민아야, 정민아야, 너는 졸업을 좋아하니? 잔디 좋아해? 라떼 좋아해?
라떼?
혹시 그 라떼 중에서
맞아. 이거 싫어. 이 노래 싫어. <laughs> 다른 거 해줘. 다행이다, 직원 있어서.
어? 어.
직원 있어서 다행이다.
뭔가 차에 가니까 갑자기
뿌이!
왜 안 해? 내가 내가 아,
끝났어?
제가 만들었습니다.
오이!
얘들아?
얘들아.
얘들아, 여기 아니야.
오지마. 얘들아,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No!
나 우리들 못 가.